지금 기아자동차 납기가 밀리는 게 사실 반도체 문제도 아니고 노조 문제도 아니고, 이게 이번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차에 중독되는 순간 CAR폐인.
네, 안녕하세요, 민맨입니다. 요즘 자동차 납기 정말 점점 더 밀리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12월 납기가 더 밀린다고 공지된 납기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기아랑 현대자동차 거 가져와 봤고요. 한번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전체적으로 11월보다 조금씩 1주에서 2주 정도 밀렸다고 공지가 되었어요. 모닝 보통 한 1, 2주면 나왔는데 2달, 레이 2달, 그나마 제일 빨리 나오는 차가 K3 한 달. 그치만 이거는 인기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인기 많은 옵션이 뭐 드라이브와이즈나 썬루프 이게 빠져있다고 하면은 2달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기아자동차의 중형 세단의 자존심 K5가 최소 4달 이상, LPG는 거의 1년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K8도 사실상 3.5 제외하고는 거의 1년 잡아야 되고, 이제 드라이브와이즈 가장 인기 많은 옵션이죠. 이게 빠지면 그나마 3개월 내로 가능하다고 해요. 다행인 건 이렇게 좀 납기가 밀려도 내년에 개소세 인상이 6월까지 연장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팅어 아무래도 인기가 좀 덜 하다 보니까 한 달, 그리고 K9 고급 옵션의 집합체죠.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문제에 직격탄을 맞은 차량이라서 4달 이상 걸리고, 모하비는 이제 2달 정도 잡히고, 셀토스 출시되고 나서 3개월 이내로 나온 적이 없는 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오래 걸린다는 걸 알고 있긴 하지만 이번엔 5달, 거의 반년 잡아야 되고, 니로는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됐죠. 그래서 내년 보셔야 되고요. EV6는 사실상 1년 이상 보셔야 돼요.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리고 스포티지도 디젤만 4달에서 5달이고 하이브리드랑 가솔린은 1년 잡으셔야 돼요. 쏘렌토는 그냥 1년 잡는다 보시면 되고, 카니발도 일단 1년 잡으세요. 봉고도 사실상 항상 1년은 잡았던 차량이라서 이것도 그냥 여유롭게 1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납기가 사실 저는 좀 의문인 게, 지금 반도체 공급 부족이라고는 얘기는 하는데 이제 주변 분께서 기아자동차에서 다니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여쭤보면은 지금 기아자동차 공장은 쉴 새 없이 돌아간대요. 맨날 특근에 야근에 항상 일을 하신다고 하는데, 지금 기아자동차 납기가 밀리는 게 사실 반도체 문제도 아니고 노조 문제도 아니고, 이게 이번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현대랑 기아자동차 매출도 증가했고 수출도 증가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이게 수출 증대에 따라서 해외로 나가야 되는 물량을 아무래도 좀 늘려야 되다 보니까 국내 내수용 물량보다는 해외 물량 쪽으로 더 많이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납기가 좀 밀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건 기아자동차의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이렇게 된 거는 반도체를 미리 준비하지 못한 잘못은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바로 현대로 넘어가 볼게요. 현대도 기아랑 비슷해요. 이제 아반떼 반년, 소나타 2달, 그랜저 반년, G70 2달, G80 2달, 이제 G90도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내년 상반기 봐야 되고, 이제 소나타랑 그랜저는 아산 공장이 라인 합리화 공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내년 2월까지는 생산량이 좀 축소가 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만큼 타격이 올지 봐야 될 것 같고, 캐스퍼 생각보다 인기 많아서 반년 걸리고, 이제 베뉴도 셀토스랑 똑같아요. 얘도 반년 이내로 나와본 적이 없는 차예요. 그래서 무조건 반년 이상 잡아주셔야 되고, 코나도 반년, 산타페도 반년, 산타페 하이브리드 1년, 팰리세이드 진짜 빨리 나오는데 1주 만에 나오는 것도 있고, 보통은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GV60 얘도 1년 이상 잡아야 되는데 전기차 보조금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GV70 이거 정말 제가 5월에 발주 넣었는데 11월에 나왔어요. 6개월 잡아주셔야 돼요. GV80도 그렇고요. 스타리아도 반년 잡아주셔야 됩니다. 포터는 뭐 당연히 1년 잡아주셔야 되고.
좋아요, 구독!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납기가 밀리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일주일이면 바로 나올 수 있는 즉시 출고 차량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목록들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거나 아니면 저희 쪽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면서 원하시는 차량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본인이 구매 안 하시더라도 주변에 사랑하시는 친지분들께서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꼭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민맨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